안녕하세요, 여행대장입니다. 여러분들은 1년 중에 어느 계절이 여행 요금이 가장 비싼지 아세요 혹시? 아마도 5월달이 아닐까 싶은데 계절적으로도 이제 봄 날씨죠. 여행하기 정말 좋은 날씨고 유럽 같은 데 가면 화사하잖아요. 그 외에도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또 가정의 달입니다. 그래서 5월달이면 부모님들이 효도 관광을 정말 많이 와요. 오늘은 저희 부모님들 여행하시기 좋은 그런 여행지를 좀 추천드릴 텐데, 일단은 뭐 저희가 아니라 이제 부모님들이다 보니까 부모님들을 여행을 보내드릴 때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눈여겨 보셔야 될 것부터 설명을 쭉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옵션과 쇼핑이 없어야 되고요. 부모님들이 여행하시기 좀 편안한 곳, 뭐 차량을 좀 덜 타거나 좀 덜 걷는 곳. 세 번째로는 뭐 유럽의 유적지보다는 사실 저희 부모님께는 좀 자연을 많이 좋아하시거든요. 그래서 자연이 아름다운 곳들. 마지막으로 네 번째, 여행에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. 우리 부모님들이 여행 가셨을 때 좀 잘 먹고 잘 주무셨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래서 음식이라든가 이제 호텔이 좀 좋은 곳들, 이런 지역들을 위주로 소개를 한번 시켜드릴게요. 저 같은 경우는 좀 저가 여행사에서 오래 근무를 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물론 잘 다니시는 분들도 많지만 간혹 가다가 여행 오셔가지고 싸는 경우가 많아요. 왜냐면 이제 이 저가 여행사다 보니까는 제가 첫 번째 말씀드렸던 옵션과 쇼핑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, <laughs> 어떤 분들은 우리 딸이 이만큼만 하라 그랬다. 아니 무슨 우리 애들이 사지 말라 그랬다. 그럼 어머니들은 딸이 하지 말랬으니까 <laughs> 요것만 하자. 이런 걸로 좀 티격태격 많이 하거든요. 특히나 여러분들 부모님들 이날 이때건 잘 키워주시고, 그 감사함의 의미로 이제 보내드리는 여행이니까 여행 상품 가격이 조금은 비싸다고 하더라도 부모님들이 여행 가셔서 사소한 걸로 또 다투고 그러시면 안 되니까 쇼핑과 옵션 없는 여행을 우선은 이제 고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여행은 일단 행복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사소한 걸로 부모님들 여행 가셔가지고 다투지 않도록 꼭 주의하셔야 되고, 두 번째로는 이제 좀 편한 여행지를 좀 선택을 하셔야 되고, 될 수 있으면은 버스로만 투어가 진행이 되는 곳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좋습니다. 바로 4개국 가면 여러분들 영국의 런던부터 프랑스, 파리, 스위스, 뭐 이탈리아까지 이 짧은 일정 안에 이 4개국을 다 둘러보시면 돼. 중간에 또 뭐 기차도 타시고 새벽에 또 일찍 일어나야 되죠. 이런 교통수단이 조금 불편하면은 어르신들이 이제 피로함을 또 많이 느끼시니까 될 수 있으면은 이게 교통 이동이 좀 심플한 그런 지역을 선택하시는 걸 또 추천드리고요. 세 번째는 좀 자연이 아름다운 곳으로, 유적지가 많은 곳보다는, 그래서 이제 유적지가 많은 지역은 유럽의 대도시다 보니까 투어하시는 것도 많이 힘들고 걷는 것도 좀 많죠. 아무래도 바티칸 박물관만 우리가 생각을 해보셔도 요즘에 뭐 대기 시간이 3시간, 4시간, 새벽부터 식사 제대로 못 하시고 보는 것도 좋지만 부모님들이 좀 편안하셔야 되잖아요. 유적지가 많은 이런 대도시보다는 요즘 또 이제 자연이 아름다운 곳 위주로 투어를 많이 하시거든요. 그런 곳으로 여행지도 조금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고, 마지막으로는 호텔, 뭐 식사 상당히 중요합니다. 여행 다니시면요. 물가가 너무 비싼 곳, 이런 곳은 아무래도 호텔이 조금 열악할 수밖에 없고 식사도 마찬가지고 그렇죠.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부분에 이제 좀 부합할 만한 유럽의 여행지, 뭐 대표지 한 세 군데 정도를 뽑으라고 한다면 첫 번째로 동유럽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즘은 이제 뜨고 있는 코카서스 지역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조금 물가가 비싸긴 하지만 저희 부모님 때 이제 관광객들이 이제 또 가장 좋아하시는 북유럽이 아닐까 싶습니다. 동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중세의 그런 유적지들이 상당히 또 잘 남아 있기도 하지만은 도시들이 많이 크지 않아요. 그래서 생각보다는 사실 서유럽에 비해서 좀 여유롭고, 무엇보다 버스만 투어 하셔도 동유럽 3개국이죠. 뭐 체코, 헝가리, 오스트리아, 전부 이제 버스로 둘러볼 수 있는 그런 여행지입니다. 다른 여행지에 비해서 뭐 튀르키예라든가 스페인 이런 지역에 비해서 아무래도 이제 차량 이동 시간도 짧고 음식도 생각보다 저희 입맛에 딱 맞아요. 저희 뭐 여행상 상품 보시면은 다들 식사 너무 만족을 하시니까 이미 다 검증이 됐죠. 호텔도 그렇고 그 잠자리도 뭐 다른 서유럽에 비해서는 조금 더 낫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여행지가 바로 북유럽인데, 그 외에도 5월달에 가시면은 들판에 유채가 진짜 너무 아름다워요. 끝도 안 보이는 또 유채를 또 보면서 저희가 이게 이동을 하기 때문에 지루하지도 않고, 그래서 5월의 동유럽은 정말 이 여행대장이 이제 적극 추천하는 여행지 가운데 한 군데고요. 두 번째를 코카서스 지역, 그 서아시아의 그 목가적인 풍경을 여러분들이 또 체험할 수 있는 곳인데, 요즘 새롭게 뜨고 있는 지역인데 이 코카서스 지역이 아직까지는 다른 여러분들 그 관광지에 비해서 물가가 저렴해요. 식사도 제법 좀 풍성하게 잘 나오고, 무엇보다도 호텔이 상당히 훌륭합니다. 가격 대비 아주 가성비가 좋은 지역이거든요. 저희 여행 체험에서 또 판매하고 있는 이 코카서스 지역 상품 보시면 무려 5성급 호텔이 7박이에요. 7박. 총 10박 중에 7박. 그 외에 3박도 4성급 호텔일 때 저희가 사실 뭐 이 패키지 여행에서 쓰기에 전혀 나쁘지 않은 그런 호텔들로 저희가 구성을 해놨거든요. 뭐 저희 여행 상품이 아니더라도 이 코카서스 지역 대부분 호텔들이 나쁘지가 않아요. 호텔 식사 가지고 컴플레인이 잘 안 나는 지역이기도 하지만 또 이제 그 대코카서스 산맥을 보면서 카즈베기까지 이동하는 또 어우, 절경의 절경 진짜네. 좌측면으로 막 여러분들 만년설을 바라보면서 작년에 저도 갔다 왔던 때의 기억이 아직도 이제 제 머릿속에서 이제 맴돌고 있는데, 요즘에 특히 또 이제 많이 가는 지역이기도 하지만 가성비 좋은 여행지로서는 이제 코카서스 지역을 또 적극 추천드리고, 여름 시즌이면은 늘 빠지지 않는 마지막 관광지가 바로 북유럽이죠. 유럽에 여러분들 자연이 아름다운 건 정말 많습니다. 스위스의 뭐 알프스도 그렇고 이탈리아 돌로미티, 뭐 오스트리아, 뭐 슬로베니아 참 많지만 북유럽 노르웨이 지방의 그 대자연은 정말 웅장해요. 여러분들 뭔가 다듬어지지 않은 그 내추럴함, 그 자연 속에 있는 것만으로도 힐링되는 곳이 바로 이제 북유럽, 특히 이제 하이라이트죠. 노르웨이 지역이기 때문에 이 북유럽 여행 같은 경우는 호불호가 없어요. 정말 저희 부모님 때 그 연령대 그 손님들은 누구나가 다 만족을 하는 지역이기도 하고, 그리고 호텔이 특히 또 뭐 딱 빠지는 그런 지역도 아니고 항상 좀 뭔가 일정해요. 북유럽은요. 식사도 마찬가지도 그렇고 그리고 뭐 실자이라든가 DFDS, 뭐 퓨로다이에서 드시는 식사는 다 뷔페로 또 제공되다 보니까 식사에 대한 만족도도 좀 많이 높죠. 예. 아무래도 이제 북유럽 지역은 좀 차를 많이 타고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소 좀 편안함과는 좀 거리가 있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이제 노르웨이를 딱 들어가시면 자연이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아무리 차를 많이 타시더라도 생각보다 이제 이 피로감이 덜한 지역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세 지역 같은 경우는 여러분 5월부터 가시면은 정말 좋은 유럽의 또 대표 관광지거든요. 곧 있으면 또 이제 20년도 5월 가정의 달이 또 찾아오잖아요. 항상 여행은 남들보다 조금 빠르게 예약하시면 좋다는 거 이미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제 평생 저희를 돌봐주신 이제 부모님을 위해서 여러분들 이제 효자들을 위해서 여행 한번 또 보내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동유럽, 코카서스, 북유럽 요 세 군데 지역을 좀 관심 있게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혹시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요 전화번호 또 연락 주시면 친절히 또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